레위기를 알면 성경이 열린다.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는 레위기 말씀 앞에 섭니다. 많은 이들이 레위기를 읽다가 어렵다고 말합니다. 그러나 이 말씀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, 거룩의 길을 보여주는 귀한 책입니다. 레위기 십구 장 이 절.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. 이 말씀은 레위기의 중심 그리고 신앙의 핵심입니다. 레위기는 먼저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가르칩니다. 레위기 일 장 삼 절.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. 레위기 사 장 이십 절. 제사장이 그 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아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얻으리라. 여러분, 제사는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. 죄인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길이었고 그 희생 제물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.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. 레위기의 제사 제도는 결국 예수의 십자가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. 레위기는 제사장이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기록합니다. 레위기 십 장 삼 절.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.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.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기억합시다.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. 레위기에는 정결 규례가 나옵니다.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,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별하라고 하셨습니다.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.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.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. 하나님은 우리가 일상의 작은 것에서도 거룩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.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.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. 레위기 십육 장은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인 속죄일을 기록합니다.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백성의 모든 죄를 속죄하는 날이었습니다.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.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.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떠올리게 합니다. 단번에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신 주님의 은혜. 요한일서 일 장 칠 절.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. 성도 여러분, 레위기의 핵심은 거룩입니다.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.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너희를 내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. 우리의 삶은 단지 종교적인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의 여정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. 말씀으로 은혜 받으셨다면 아멘으로 고백해 주시고 함께 나누어 은혜가 흘러가길 바랍니다.